성경으로는 삼백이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예, 예, 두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제 인생에 있어서 제일 큰 은혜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깨닫는 게 가장 큰 은혜였어요. 근데 제가 요즘에 은혜 입기를 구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 저에게 이런 은혜를 주옵소서 구하는 게 뭐냐면 내 생각과 마음이 뭐해지는 거냐? 지켜지는 거예요. 내 생각과 마음이 뭐해지는 거예요? 지켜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지켜지는 게 그게 은혜예요. 생각은 보이지 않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보이지 않는 생각 하나가 엄청난 결과를 가져와요. 그래서 생각과 마음을 잡고 우리의 인생, 생각은 우리의 마음을 잡고 우리 인생을 송두리째 잡아요. 제가 어떤 분을 만났는데 그 친구가 뭐라 그러냐면 어, 굉장히 잘 살았거든요. 자기 일도 하면서 아주 활기차게 잘 지냈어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살면 뭐하나라는 생각 하나가 들어온 거예요. 살면 뭐하나. 근데 그 생각 하나가 딱 들어오니까 그 사람의 마음을 딱 잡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뭐해지냐? 우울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냐? 삶이 무의, 무의미해지는 거예요. 삶이. 그동안 내가 해왔던 삶이 무의미해지고, 그리고 죽고 싶은 자살 충동이, 자, 자살 충동에 내몰린 거예요. 그러니까 삶이 뭐가 돼요? 정지가 된 거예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밥 먹는 것도 싫고 일하는 것도 싫고 정지가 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이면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뭐 한대요? 죽는데요. 우리가 그 말씀을 지키면 영원히 사는데 그 말씀을 마귀에게 속아 놓치는 그 순간 뭐가 들어와요? 죄와 사망이 들어온 거예요. 반드시 뭐 한다 그랬어요? 죽는다 그랬잖아요.
그 말씀 하나를 놓치니까 그대로 사망이 들어와서 우리의 생각을 사로잡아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죽고 싶은 생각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 사망의 생각에 그대로 무방비로 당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뭐가 있어야 되냐? 생명이 있어야 돼요. 사망을 이기는 이 새벽에 뭐가 있어야 돼요? 생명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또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며 사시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생각을 품고 있냐가 곧 그 사람의 하루며 그 사람의 뭐가 돼요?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점검해 보세요. 나는 오늘 하루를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갈 거냐. 그래서 우리 생각이 하나님께 집중하는 게 그게 기도예요. 우리가 이 새벽에 왜 나와서 기도해요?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께 뭐 하는 거예요? 집중하기 위해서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안 되면 우리는 악인들의 꾀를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내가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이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죄인들의 길에 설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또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으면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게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 집중하는 기도를 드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거 안 되면요, 그동안 내가 살아온 게 길들여진 걸 가지고 살아가요. 이게 안 되면 우린 늘 판단하며 살아가요. 그래서 오늘도 이 판단으로 살아가니까 정죄할 수밖에 없고 비난할 수밖에 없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 죄인의 길에 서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이 교회가, 우리 아이들은 와서 하나님 나라를 어디서 볼까요? 교회요. 우리 어린, 어린 아이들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는, 제일 가깝게 볼 수 있는 곳이 교회예요. 근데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며, 아, 교회가 이런 거구나, 하나님 나라가 이런 거구나, 이걸 봐야 되는데, 지금 우리 새신자들이 와서 봐야 되는데, 근데 교회가 오면 뭐예요? 계속 판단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뭘 봐요? 아, 교회도 똑같구나. 그래서 조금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야, 진짜 내가 이 교회를 하나님 나라로 만들 거냐, 오만한 자리로 만들 거냐, 죄인의 길에 서게 할 거냐, 그걸 오늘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조금 하나님께 뭐 하는 시간이 있어야 되냐? 집중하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계속 우리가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이렇게 오면요, 교회 안에 뭘 못 만드냐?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해요. 그러니까 자꾸 교회 안에서도 예, 따돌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일 편에 그랬죠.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그랬어요. 우리가 어느 길에 있을 거냐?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는 길에 있을 거냐? 아니면 우리가 망하는 자리에 있을 거냐? 그걸 조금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 집중한다는 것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그랬죠. 우리가 누구의 가르침을 받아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그랬잖아요. 받는다는 건 뭐냐? 우리가 공을 받을 때 그 공을 받잖아요. 이렇게 받잖아요. 그러니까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다는 건 뭐냐? 하나님이 하나님 말씀을 누구 걸로 만드는 거예요? 내 걸로 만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귀가 두 개가 있죠. 귀가. 예? 귀가 두 개 있으면 하나님 말씀을 양쪽에서 받아서 우리 생각에 모아져야 돼요. 이렇게 모아져야 돼요. 모아져야 우리 마음에 뿌리가 내리잖아요. 뿌리가 내리면 우리 삶에 그대로 하나님 말씀이 성취되는데, 귀가 둘인데 양쪽으로 듣는 게 아니라 하나가 들어가서 하나가 나가. 모아지는 시간이 없어요. 교회에 왔을 때는 좀 돼. 근데 집에 가면은 왜 들어갔던 게 나가. 그러니까 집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뭐, 뭐 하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모아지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그게 집중이에요, 집중. 예, 근데 교회 나가는 그 순간 집에서는 뭘로 살아요? 말씀으로 살아가질 않아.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그 가르침으로 살아가지를 예, 않으니까 내가 보는 대로, 내가 듣는 대로, 그냥 어느 날 들어오는 생각대로 몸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생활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그래서 받는다는 건 뭐냐? 내 것으로 만드는 거. 그 내 것으로 만드는 시간을 우리가 이제 집에 있든지 우리가 일터를 가든지 그렇게 집중하는 시간을 오늘 찾아내야 돼요. 그래서 내 것 되면 우리가 서로 뭐 하게 돼요? 서로 교제하고 서로 뭐 하게 돼요? 떡을 떼며 그랬잖아요. 예, 들려오 이 안에 집중된 말씀이 있어야 모이면 어떻게 돼요? 포럼이 되는 거예요.
예. 없으니까 포럼이 안 되지. 그러니까 내 생각을 그냥 말하, 말하는 거죠. 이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뭐예요? 오로지 기도하기를 뭐 하게 되는 거예요? 이 시간이 있어야 돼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그랬잖아요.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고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 힘쓰는 거죠. 오늘 진짜 이게 돼야 돼요. 이게. 이게 안 되니까 만나면 다른 걸 얘기하죠. 그래서 제가 저희 엄마가 이렇게 심부름을 이제 많이 이제 시키세요. 심부름을. 근데 이제 제가 자꾸 까먹어요. <laughs> 이게 자꾸 까먹어요. 왜냐하면 어, 다른 일에 이제 마음이 분주하니까, 그리고 또 멍하고 있으면 잘 까먹더라고요. 저도 이제는. 그래서 그, 그게 이제 반복되다 보니까 저희 엄마가 쟤는 맨날 까먹는다고 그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그 말을 이제 듣고는 이 심부름 시킨 것을 잊지 않으려고 뭐 하냐면 제일 잘 보이는 곳에 뭐 해놓냐 이렇게 크게 이렇게 써놔요. 이렇게 써놓거나 아니면 뭐 하라 그랬지, 뭐 하라 그랬지, 뭐 하라 그랬지 하고 계속 제 생각에 곱씹어요. 그러면 자꾸 곱씹거나 아니면 적어놓으면 잊지 않고 그대로 그 심부름을 수행하게 돼요. 그럼 잊지 않게 돼요. 우리가 똑같더라고요. 하나님 말씀이 딱 떨어지면 그 말씀을 우리가 뭐 해야 돼요? 곱씹어야 돼요. 곱씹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곱씹지 않으면 우리가 살아온 내 판단, 내 기준을 가지고 보고 느끼고 느낀 것에 뭐 한다? 휘말려 버리는 거예요. 우리는 매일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채워지기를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어떻게 해요? 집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예, 그래서 집에 가서는 이거 안 해. 집에 가서는 안 해. 그러니까 내가 그동안 살아온 걸로 해. 그래서 오늘 기도문 나눠드렸죠. 예? 기도문 나눠드렸죠. 그거를 좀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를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하셔야 돼요.
예, 이 새벽만 하면 안 돼요. 중간에도 나의 옛 생각, 내가 살아온 내 판단 흘러가요. 사망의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요. 그래서 그 생각이 멈춰지고 다시 생명의 생각으로 집중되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 기도하시라고 기도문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 같이 아침 기도문 더 천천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침에 눈 뜨면 그렇게 하세요. 시작. 하나님, 오늘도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나의 아빠, 아버지라 부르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내 삶의 주인으로 동행해 주세요. 오늘 하루도 환경과 내 판단에 속지 않고 기도함으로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응답받게 하시고 내 마음과 생각과 삶에 성령 충만을 내려주셔서 하루 종일 기쁨과 감사가 넘치도록 도와주세요. 나와 지금도 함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하루의 시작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또 우리가 일터에 가든 어디 가든 또 점심을 맞이하잖아요. 그럼 점심에는 이렇게 기도하시는 거예요. 같이 합니다. 시작. 사랑의 하나님, 나와 늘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나에게 주신 귀한 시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가치 있게 사용되기 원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힘과 지혜와 건강을 내려주세요. 나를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고 자랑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을 주세요. 오늘 하루도 세밀하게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잊지 않게 해주세요. 나를 속이고 방해하는 모든 어둠의 세력을 꺾어주시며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가 되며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는 하루를 마감하며 저녁 기도를 하는 거예요. 같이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사 지금 살아계셔서 누구든지 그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때마다 성령으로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루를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깊은 잠을 주사 모든 연약함과 질병이 치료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치유를 받으며 참된 행복을 누리며 평안한 잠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내일 일어난 일 때문에 미리 고민하거나 걱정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내일은 전도의 문, 응답의 문이 열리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같이 말씀을 나눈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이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는 거예요. 뭐라 그랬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이게 안 되니까 염려에 그냥 잡히는 거죠. 이게 안 되니까. 뭐예요? 다만 모든 일에 그랬잖아요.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뭐함으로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뭐하시리라? 지키시리라. 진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는 이 은혜 속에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은 늘 죄와 사망의 생각 속에 붙잡힙니다. 정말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우리가 이길 수 없기에 정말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정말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평강으로 정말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마음이 지켜지게 하셔서 늘 하나님 말씀에 집중되다가 정말 모든 것에 정말 하나님께 아뢰드리는 아뢰는 귀한 응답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생각 마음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지켜지고 정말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사로잡히게 하셔서 정말 우리의 모든 현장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깁니다. 정말 그 주님이 우리의 주인 되어 주셔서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